안녕하세요. 희원쌤입니다. 연자TV는 연애와 결혼 생활에 대한 고민을 풀어드리는 상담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연애상담 R&D 브랜드 연애자격의 공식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연애자격 재회상담 효과에 대해서 비밀을 좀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 궁금하시죠? 끝까지 봐주세요. <laughs> 자, 일단은 지금 오늘 영상 같은 경우는 좀 재회 상담의 효과를 높여드리기 위해서 좀 제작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상담을 받으신 내담자분들이 좀 많이 필요로 하시는 그런 얘기들을 들려드리려고 하거든요. 특히 이제 너에 대해서 가장 많이 물어보신 질문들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상담을 안 받으신 분들도 지금 고민 중이시라고 하면 이제 좀 몇 가지 의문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걸 저도 잘 알고 있고, 그래서 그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좀 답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일단 첫 번째, 많이 좀 의문하시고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이런 질문이에요. 선생님, 저는 매달리고 싶지 않은데 너도 매달리는 거 아닌가요? 저는 을이 되고 싶지 않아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답변을 드리자면, 자, 우선은 너는 기본적으로 매달리는 게 아니에요. <laughs> 제가 요즘 영상에서 단톡에 대해서도 되게 많이 언급을 해드리는데, 단톡에 와서 그런 질문을 하시잖아요. 그럼 내담자분들이 전부 다 너는 매달리는 게 아니에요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laughs> 일단 너는 기본적으로 매달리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사실은 연락을 보내는 것조차 매달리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는 있어요. 다만 그거는 있어요. 이별을 했잖아? 그러면 이별을 한 원인이 있을 거잖아요. 상대분이 정말 지금 이걸 보시는 여러분에 대해서 너무나 좋게 생각하는데 이별을 했을까? 그건 아닐 거란 말이에요. 연애도 현실이기 때문에 감정만 가지고 연애를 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에 대해서 좋은 감정이 있더라도 만약에 이별을 한 사람이라고 하면 정말 어쩔 수 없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현실적인 이유가. 그럼 그걸 사실 해결을 해줘야 되거든. 근데 그거에 대한 해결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게 있고 여러분이 할 수 없는 게 있을 수 있기는 한데, 결과적으로는 사실 어떤 상황이든 여러분이 해결을 해주실 수도 있기는 해요. 여태까지 상담을 해봤을 때 예를 들어서 상대 사업이 진짜 지지부진해서 재회가 안 될 것 같아서 오신 분들, 물론 안 된 경우도 있지만 그냥 그분 사업이 안 되는 이유가 있어서 그걸 잡아드리고 사업을 다시 잘 하게 만들어 드렸더니 재회가 되고 그런 경우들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꼭 본인들 문제만이 아닐 수 있는 거죠. 또 한편으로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본인이 상황이 되게 안 좋아진 거고, 꼭 상황만이 아니어도 일이 많아졌다든지 갑자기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든지 이런 상황들이 안 좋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사실은 내가 널 챙겨줄 여력이 안 돼. 난 항상 너한테 좀 미안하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 그런 존재인 것 같아. 내가 너에게 잘해줄 수 없는 것 같아. 헤어지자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상황이 안 되니까 어쩔 수 없는 거 아닌가요? 하실 수도 있지만 그냥 그 상황에서도 할 수 있는 연애를 제시를 해주고 그 상황에서도 연애를 할 수 있게 만들어주면 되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거는 대부분은 상황보다는 여러분들 특성도 많이 크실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사실 이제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나랑 너랑 연애를 하는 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오히려 이제 힘든 게 아니라 더 좋을 거다라는 걸 납득을 시켜줘야지 연애를 하는 건데, 그게 있어요. 상대분 입장에서 선택지가 두 개밖에 없었던 거야. 이별을 한다. 왜냐하면 힘드니까. 혹은 계속 만난다. 힘들 거지만. 그러면은 이분 입장에서는 정말 내가 너무 소중하면 2번을 선택을 했겠지? 근데 힘든 연애는 결과적으로는 언젠가 끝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분은 고민을 하다가 결국 1번을 선택을 한 거죠. 그럼 연애는 힘들다라는 생각을 지금 이분은 갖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여러분이 사실은 지금 이별 경험을 하셨고 여기서 재회를 하시려면 다른 선택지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우리가 연애를 하면서 행복할 수 있다는 선택지를 만들어주면 이 사람이 1, 2번에서 고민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그거를 알려주려면 이분이 혼자서는 그 답을 내지 못하거든요. 그 답을 냈다면 얘기를 해줬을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이별을 결정을 한 거라서 이 세 번째 답을 여러분이 주셔야 되는데, 그래야지 이걸 보고 생각이라도 해볼 수가 있으니까. 근데 그 부분이 사실은 너가 되는 거긴 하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매달린다기보다는 이분이 지금 이제 작은 시야에서 봤을 때는 이별만이 답인 것 같았던 이 사람한테 시야를 좀 더 넓혀서 너가 연애는 힘들다고 생각했지만 이게 힘들지 않을 수도 있어. 요걸 알려주는 거거든요. 그런 다른 선택을 하게 만드는 거. 그래서 너는 사실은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고, 매달리는 건 어떻게든 나랑 같이 해달라, 다시 생각을 해봐달라라고 내가 땡깡 부리고 부탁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너 같은 경우는 그렇게 땡깡 부리고 부탁하는 게 아니고, 그렇게 했을 땐 당연히 거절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해서는 재회가 안 되는 거고, 그래서 일단은 그런 게 아니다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한편으로 좀 너를 보내는 게 자존심이 상한다 이런 분들이 계세요. 사실은 연애는 자존심 가지고 하시면 안 되긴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보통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이제 너무 자기 주장이 세신 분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상대 입장을 좀 헤아려 볼 만한 그런 기회가 없으셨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너가 별다른 게 아니라 그 사람 힘들었으니까 그 힘든 마음 헤아려주는 그런 얘기를 해주는 것 뿐인 건데, 근데 이거를 헤아려준다라는 생각을 가지는 게 아니라 제가 을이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저분이랑 만나고 싶었을 때 여러분들이 그분이 왜 그렇게 잡고 싶은 사람이냐를 생각을 해보시면 나를 어느 정도 헤아려준 사람이기 때문에 그럴 거예요. 사실은 헤아려준다라는 건 을이 되는 게 아니라 값어치가 있는 사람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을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한편으로 이제 제가 사실 궁극적으로 드리고 싶었던 얘기는 너는 솔직히 을이 쓸 수 없는 언어예요. 왜냐하면 이제 기본적으로는 정말 매력적인 사람들이 여러분이 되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매력적이지 않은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행복하지 않고 불행하고 매사 짜증을 내고 남 탓을 하고 불평을 하고 좀 좋은 걸 볼 수도 있는 건데 부정적인 걸 보고 그런 분들이기는 해요. 그리고 좀 힘이 나는 이야기, 긍정적인 이야기, 으쌰으쌰 이런 반응들, 그리고 상대의 어떤 기분을 북돋아줄 수 있는 그런 리액션, 이런 것들이 사실은 굉장히 매력적인 건데 그런 걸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되게 축 처져 있고 사는 게 재미가 없고 이런 분들, 이런 분들은 솔직히 말해서 진짜 매력이 없어요. 보시는 분들 중에 그런 분들도 계시겠지만 죄송해요. 저는 팩폭이 직업이라. <laughs> 그래서 정말 매력이 없거든요, 그런 분들은. 근데 매력이 없는 사람 옆에 있으면 문제가 뭐냐면 불행해져요. 그러면은 연애는 행복하려고 하는 건데 불행하면 연애를 같이 할 이유가 없어지거든요. 그러면은 이 연애는 잘못됐나라는 생각이 들고 이별하고 싶어지는 게 되게 당연한 거예요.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내가 연애를 오래 유지를 예쁘게 하려면 이 연애가 행복하게만 흘러가야 돼. 나한테도 그 사람한테도. 근데 그게 안 되고 있는 이유는 보통 내가 매력이 없는 사람이라 그래요. 그리고 매력은 별다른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밝고 행복하고 분위기 잘 띄우고 그런 사람이면 되거든요, 여러분이 연애 중에. 근데 이제 보통 그거를 못 하시니까 이별이 되는 거죠. 그리고 사실은 그런 매력적인 사람들의 특징은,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여유롭다는 거예요. 여유로우니까 내 감정만 살피고 내 주장만 하고 내 것만 어떻게든 챙기려고 하고 조금이라도 뭔가 나한테 불리할 것 같으면 바로 화를 내고 공격하고 나를 조금만 대접을 안 해준 것 같으면은 거기서 따지고 그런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럴 수 있지, 이런 생각으로 넘어갈 수 있는 사람들인 거거든요. 그럴 수 있으니까, 그렇게 넘어갈 수 있으니까 그냥 웃을 수 있고 잘해줄 수 있고 헤아려 줄 수 있고 한 번 더 생각해 줄 수 있고, 이런 사람들이 을인가요?
이런 사람들은 그냥 사려가 깊은 사람이에요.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은 생각이 짧은 사람이랑 연애하고 싶으세요? 사려가 깊은 사람이랑 연애하고 싶으세요? 사려가 깊은 게 좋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내가 너를 쓰는 건 을이 되는 게 아니라 사려 깊은 사람이 되는 거거든요. 왜냐면은 베풀어주는 거는 여유가 있는 사람만 할 수 있어. 내가 오히려 좀 더 위에 있는 사람, 좀 더 갑의 위치에 있는 사람만 베풀어줄 수 있는 거거든요. 을은 베풀어줄 수 없어요. 을은 기분 맞춰주는 거야. 내가 얻어야 할 게 있고 내가 부족하니까 기분을 맞춰주는 거라고 하면 갑은 그냥 내가 베풀어줄 여유가 있고 베풀어줄 위치에 있기 때문에 베풀어주는 거거든요. 그거의 차이를 아셔야 되는데 너를 이제 매달린다라고 느끼시는 분들, 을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본인이 을의 위치에 있으세요. 본인이 을의 위치에 계시니까, 그러니까 내가 너를 보낸다, 연락을 보낸다 자체를 을의 행동으로 보시는 건데, 그런 관점으로 보신다면, 그런 관점에서 내가 너를 흉내만 해서 보내신다면 당연히 재회가 안 되는 거 맞고 당연히 을 되는 거 맞아요. 그래서 관점부터 바꾸셔야 되고 관점을 바꾸시기 위해서 너를 아셔야 되는 거기는 해요. 결과적으로 너가 갑질 언어인 건 뭐냐면 결국 그 사람 말 안 들어주는 거긴 하거든요. 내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그 사람 말이 맞다고 해주는 게 너예요. 너 말이 다 맞고 내가 너를 존중을 할 테니까 내가 원하는 거 이거 좀 들어줄래? 이게 너예요. <laughs> 이게 어떻게 을이에요? 이게 그거잖아요. 너가 이별하고 싶다고? 그거 알겠어. 존중해줄게. 그러니까 이거 좀 하자. 이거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주장하는 거잖아. 다만 주장하는 방식이 그 사람이 아 그래 뭐 그거 정도는 이라고 생각할 수 있게 만들어서 결과적으로 이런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이분들이 하게 만들어서 재회까지 나아가게 하는 게 너란 말이에요. 결과적으로 내 의견을 관철시키기 위한 언어란 말이야. 을은 이런 행동을 못하죠. 무조건 기분 맞춰줘야 되는데. <laughs> 근데 이별을 하고 싶다는 사람한테도 내 의견을 얘기를 하고 이 사람이 들어주게끔 만드는 게 너란 말이에요. 이거는 을이 아니거든. 일단 기본적으로 갑인데 좀 선하게, 사려 깊게 행동하는 갑이라고 보시면 돼요. 너의 입장은 그렇기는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는 을이 되고 싶지 않다고 하면 일단 기본적으로 베풀려는 마음부터 가지세요. 어떻게든 맞춰주는 마음으로는 재회할 수 없어요. 호구가 될 뿐이에요. 호구가 되고 가치가 없는 사람이 되는 거고, 정말 내가 괜찮은 위치에서 이 사람이랑 동등하게, 혹은 내가 좀 더 갑의 위치에서 이 사람이랑 연애를 잘 하고 싶다고 하시면 갑이 되시되 갑이지만 내가 좋은 사람이니까 너에게 맞춰준다가 돼야 돼요.
좀 달라요. 호구의 개념이랑. 이걸 좀 잘 탑재를 해주시는 게 좋고, 자, 여기까지 얘기는 되게 많이 얘기를 했는데 <laughs> 자, 제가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만 좀 더 답변을 드릴게요. 두 번째 질문 같은 경우는 너톡 답장이 안 오면 어떻게 하나요? 라는 얘기예요. 이거는 사실은 제가 다른 영상에 다뤄드리긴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다른 영상 다뤄드리지 않은 부분만 가지고 얘기를 할게요. 뭐냐 하면 너톡 같은 경우는 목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목적을 완수를 하는 게 중요한 거고 답장이 온다 안 온다가 중요한 게 아니기는 해요. 일단 목적은 뭐가 있냐면 첫 번째 이미지 개선이 있어요. 이건 언제 하는 거냐면 상대가 환승했을 때, 혹은 내가 너무 매달렸거나 내가 정말 너무 큰 잘못을 했거나 내가 사실은 그런 큰 잘못을 하지 않았는데 상대가 나를 오해하고 있을 때, 그럴 때는 이미지 개선을 하시는 게 맞아요. 당장 만남을 제시를 하는 것보다 내가 이제 그런 사람이 아니다, 내가 좀 더 매력적인 사람이 됐다, 내가 좀 더 가치 있는 사람이 됐다, 이거를 보여주시는 게 맞아요. 그리고 이제 사실은 상대가 너무나 거부할 것 같다고 하면 만남부터 제시를 할 게 아니라 일단은 내가 바뀌었다, 내가 위험한 사람이 아니다, 내가 불편한 사람이 아니다, 요 정도만 인식을 시키는 것도 되게 의미가 있긴 하거든요. 그리고 특히 환승이별이다 같은 경우에는 상대가 연애하느라 바빠서 내 거 안 볼 거예요. <laughs> 읽어주면 그나마 감사한 거고 답장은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사실은 그런 경우도 있어요. 만나는 게 불가능한 경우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같은 코로나 시국 같은 경우에 만나는 게 지금 평소보다 조금 더 이제 어려워지기는 했죠. 왜냐하면 내가 그 위험을 감수를 하고 만나야 되는 거니까 상대 입장에서는. 그렇다고 했을 때 이제 사실은 이제 대화만 좀 잘 통해진다고 할지라도 두 사람이 대화가 안 통해서 이별을 결정했었던 부분들에 대해서 좀 이별의 합리화 부분, 상대분이 했을 만한 그런 부분들을 좀 무너뜨려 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야 우리가 다시 새로운 관계가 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일단은 서로 우린 대화가 안 통해라고 생각했었던 부분들을 깨는 거, 너는 절대 안 변해라고 상대가 생각했을 만한 것들을 깨는 거, 그걸 위해서 대화를 시도를 해보는 거. 그게 카톡이든 전화든, 그쵸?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마지막 좀 가장 베스트가 되는 목적은 만나는 거긴 하죠. 왜냐면은 우리가 만나서 얘기를 하는 거는 전화나 카톡으로 얘기를 하는 것보다 훨씬 강력하긴 하거든요. 보여주는 측면에서. 그래서 물론 가장 가장 우리가 목적으로 삼아야 되는 목적은 만나는 건 맞아요. 근데 만약에 지금 만날 상황이 아니다, 혹은 지금 대화를 하고 만나는 걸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은 지금 나는 저 사람 입장에서 무서운 사람이거나 혹은 내 생활 위협하는 사람이거나 그런 이미지라고 하면 그럼 만나자고 하면 안 돼. <laughs> 일단은 대화를 해도 되는 사람부터 시작을 해야 되고, 그 다음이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 그 다음이 만날 만한 사람으로 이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단계별로 저 사람의 인식을 좀 바꿔주시는 데에 너어톡을 쓰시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질문 답변을 드리자면 거절 대응 과제 중인데 너무 막막하고 멘붕이다 이런 분들 계시더라고요. 이거는 거절 대응도 사실은 영상이 있어요. 그걸 봐주시고 그 영상에서 얘기 안 해드렸던 부분들 좀 얘기를 드릴게요. 일단은 거절 대응도 목적이 있어요. 목적은 가장 중요한 건 반박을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딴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오늘 이제 그 단톡에서 다른 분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상대가 너무 논리적인 사람이어서 이제 뭐라고 거절을 할지 본인이 알 것 같은데 답을 못하겠고 이렇게 거절이 올 것만 생각을 해도 멘붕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연애는 토론대회가 아니야. <laughs> 그래서 그 논리적으로 얘기할 생각 하지 마세요. 너든 거절 대응이든 논리적인 게 아니라 결과적으로 그 목적에 부합하게 결과를 이끌어내면 되는 거거든요. 제가 옛날에 다른 영상에서도 얘기 드렸지만 저는 너를 논리적으로 쓰지 않아요. 결과적으로 이 사람이 아 그래? 네 말이 맞나? 아 그럼 한번 만나볼까? 이게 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오히려 조금 더 헷갈리게 쓰는 게 맞거든요. 이게 무슨 뜻인지. 그래야지 좀 더 생각을 하니까 사람이. 그리고 생각을 하다 보면 내가 사실은 얘를 아직 좋아하나? 왜 이렇게 많이 생각을 내가 얘에 대해서 하지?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들수록 상대가 더 흔들리는 거기는 해요. 그래서 논리적으로 맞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 감정을 흔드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 부분에 있어서 반박을 못하게 만들었을 때, 그랬을 때 상대분이 일단 반박을 더 할 수가 없어지기 때문에 내 말을 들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상태를 만드는 게 거절 대응의 목적인 거고, 또 하나는 그것도 있어요. 우리가 말로 거절 대응을 할 수 있다면 이제 내 말을 듣게 만드는 효과가 날 거고, 연락 중에 이제 거절 대응을 했다고 하면, 그래서 상대가 반박을 못하게 됐다고 하면 무슨 효과가 나면 제일 좋은 거냐면, 솔직히 상대분이 내가 거절 대응을 잘했다고 할지라도 다시 만나고 싶은 건 아닐 수 있잖아요. 이별을 했기 때문에 오히려 내 생각을 하기 싫을 수도 있는데, 하지만 내가 한 말만큼은 자꾸 생각이 나게 만들어 주시는 게 사실 굉장히 잘한 거절 대응이에요. 그것 때문에 과제가 필요한 거고, 여러분들이 논리적으로만 얘기를 하려고 하거나 어떻게든 이 거절 상황을 모면하려고만 하시면 제가 말씀드린 이 마지막 목적을 달성을 못 하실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다른 게 아니야. 반박 못하게 만들고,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그냥 내가 한 말이 자꾸 생각이 나도록 하는 거예요. 나는 생각 안 하고 싶지만 그래도 내가 한 말 자체는 너무 좋아서 좀 자꾸 생각이 나서 계속 좀 본인이 들여다보거나 자꾸 생각나게끔, 그런 말이 뭐가 있을까? 무슨 말을 해주면 이 사람이 자꾸 떠올리고 싶어질까?
좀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되거든요. 그 부분에 있어서 좀 상대분에게 안 해줬던 칭찬 같은 게 있으시면 그런 걸 좀 적어보시고 거절대응에 섞어주셔도 좋아요. 그래서 어쨌든 좀 저 사람 입장에서는 어떤 말을 들었을 때 반박하고 싶지 않을까, 오히려 네 말이 맞네라고 말을 해주고 싶을까, 이런 걸 많이 고민을 해보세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다들 너무 고생하셨고, 그리고 이제 저는 진단과 상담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안내 부분 보시고 진단지 제출을 해주시고 카톡 연락 주시면 저희가 좀 찬찬하게 봐드릴게요. 행복한 연애와 사랑 응원 드릴게요.